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연구회 김성헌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다석사상으로 다시 읽는 도덕경 시리즈 제육십 부 오십구 장 풀이입니다. 네. 벌써 육십 부가 됐어요. 저희가 팔십일 장이니까 팔십이 부까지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상 음.
그렇습니다.
이제 사분의 삼이 넘어가는 순간이고, 올 한 해 음.
끝난 거죠. 네.
정말 이 도덕경을 가지고 우리 김성헌 선생님 말씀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울림을 줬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오십구 장의 제목은 사람 다스림과 하느님 섬김에 아낌만한 게 없다.
그렇죠.
사람을 다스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야말로 진리고 으뜸이다.
그렇죠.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먼저 한자를 읽고 그리고 한글로, 다석사상의 한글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인사천 막약색 부유색 쉬조복 조복위지 중적덕 중적덕즉 무불극 무불극 즉 막지기극 마지기극 가이유극 유국지 모가이장구 쉬위심근고저 장생 구시지도입니다. 쉬운 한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사람 다스림과 하늘 섬김에 아낌만 한 게 없다. 그저 오직 아끼며 이 일로 일찍 욕망을 다스림이라 한다. 일찍 다스림을 일러 거듭 소갈 싸움이라고 하고, 거듭 소갈 싸우면 이기지 못할 게 없다. 세상에 이기지 못할 게 없다면 그는 알 수 없는 맨 꼭대기 하느님이다. 알 수 없는 맨 꼭대기 하느님은 나라 있을만하다. 나라의 어머니로 있으니 길고 오렐만 하고, 이 일로 깊은 뿌리 굳은 뿌리로 길이 살고 오래 볼 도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첫 줄부터 좀 치인 사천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이 장에서는 노자는 특히 강조한 게 아낄 색을 강조했죠.
아낄 색. 예.
농부는 그 색부의 정신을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농부들의 색부 정신. 예.
그렇습니다. 아낀 그 정신.
아끼는 정신.
네. 그래서 옛날에는 참다운 왕제, 왕의 재능을 기르고자 왕자를 낳으면은 몰래 농부의 집으로 보내 농부의 자식으로 길렀다고 하죠.
그렇죠. 네.
농부의 이제 부지런하고 또 아끼는 그 정신을 배우게 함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끼는 사람은 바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맞아요.
놀고 먹는 게 아니라 바로 일하는 사람이, 그렇죠, 아끼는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땀 흘려서 일하는 사람이죠.
자신이 힘써 일해서 거둔 곡식은 단순한 곡식이 아니라 땀의 결정체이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땀의 결정체고 그 과정에 겪는 그 혹한, 그 다음에 장마, 홍수에 대한 눈물의 결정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눈물과 땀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뜻으로 이, 이어지는 거지.
네.
내가 아무리 힘을 쓴다고 하늘의 날씨를 우리가 알 수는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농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가장 순종하기 때문에 다석님도 이제 농사 지으면서 살고 싶어 하셨죠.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걷어들인 그 쌀 한 톨, 그렇죠.
한톨이.
한 톨도 귀하게 여기고 밥풀 하나도 헛되이 버리지 않은 그런 정신이 바로 색부의 정신, 농부의 정신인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도 그 성철 스님의 제자인 그 타계하신 원융 스님, 지금 살아계신 원택 스님의 자서전 같은 거를 보면 성철 스님이 그 쌀을 씻을 때 쌀 한 톨이라도 버리면 그냥 대노를 하셨다고 그래요.
네. 네. 음. 그렇죠. 꾸준히. 네, 그렇습니다.
막 그야말로 죽비로 혼을 낼 정도로 대노를 하셨던 게 바로 이 쌀 한 톨이 땀의 결정체고 농부의 눈물의 결정체고, 결국 이런 농부 정신이 옛날에는 왕의 후계자들을 키우는, 네.
네. 그렇습니다.
왕제를 키우는 그런 정신으로 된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낀다는 거, 색, 네.
아끼는 거, 색부, 색, 아낄 색.
색이를 아낄, 아낀다는 것은 이제, 그러니까 사람을 아끼는 사람은 남에게 화를 내지 않죠.
그렇죠.
사람을 아끼기 때문에 그 남에게 화를 내지 않고, 또 재물을 아끼는 사람은 또 재물을 지니지를 않고, 여인을 아끼는 사람은 그 여인에게 음욕을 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또한 관심을 아끼는 사람은 아무 물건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뺏기지도 않는다.
음. 어떤 것을 좋아한다는 것은 그 물건에 내 마음을 사실은 뺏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물건에 정신을 팔지 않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물건에 정신이 만약에 팔려서 자신의 본성을 잃어버리는 것을 서경에서는 완물상지라고 했죠.
팔려서 완물상지. 예.
예. 그러니까 감정을 또 아끼는 사람은 감정을 폭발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미워하거나 증오하고 그런 감정 낭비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죠. 여기서 나오는 색부, 그 아끼는 마음, 농부의 마음을 다석 선생님이 유독 좋아하셨어요.
네.
그 다석 말씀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색부는 시간을 아낀다고 해서 시간에 대한 이제 다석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얇은 것 중에 얇은 것으로 시간보다 더한 것이 없다.
예.
이러한 얇은 시간을 밟고 가는 우리 인생은 참으로 근심하지 않을 수 없다. 영생을 얻는 길은 조심조심 아슬아슬 가야 한다. 하루하루를 지성껏 살면 무상한 인생이 비상한 생명이 된다. 하루하루를 덧없이 버리면 인생은 허무밖에 아무것도 아니다. 사람은 열심히 일하는 데서 삶의 보람을 느낀다. 그러나 그 일은 하늘이 시키는 대로 하며 자기 몫을 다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예.
자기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삶. 언제 죽어도 좋다고 하는 삶. 죽어서 사는 삶. 그것이 영원한 생명이다. 하느님과 내가 하나 되게 중심을 잡고 바로 사는 이것이 인생의 비밀이다.
결국 다석 선생님의 인생의 비밀까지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색부는 음.
그렇습니다.
생각을 아낀다.
네.
그리고 그, 그렇기 때문에 이 거짓된 이 세상에 정신이 팔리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제각각 제멋대로 살아가는 재나의 정신이 빼앗기지 않고 결국 소갈, 얼라, 성령불성으로 이 세상을 떠나야 하고 재나를 버려서 얼로 솟나야 된다.
손나야죠. 그렇습니다.
다석님 말씀이 또 이어지죠. 설, 저, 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사람들은 거의 쓸데없는 일에 정신을 소모하고 참으로 쓸데있는 일에는 거의 정신을 쓰지 않는다. 시간도 재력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무엇이 쓸데있는 일인지를 아는 것이 덕성이요 진리파지다.
그러니까 정신과 생각을 아껴야 된다. 시간을 아껴야 되는데 다석 선생님은 말도 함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받아서 세상에 전하는 말 속에도 색부정신이 깃들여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 부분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석님은 이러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말은 어쨌든 적게 해야 한다. 나도 심심해서 심심파적으로 하는 수가 있다. 자기에게나 남에게나 방해 안 되게 해야 한다. 말이라도 제가 좋아서 한 것은 자기 쾌락을 위해서 한 것이다. 음란하다고 할 수 있다.
야, 말을 제가 좋아서 한 거는 자기 쾌락이고 음란하다.
음란.
여기까지 나왔어요.
아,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는 어느 철학서적에도 볼 수 없는 어떤 진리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결국은 다석 사상은 색부의 시간과 생각 그리고 말을 아끼는 삶이 결국은 동물의 본성인 수성, 탐진치를 다스리는 그런 근간이다.
말과, 음, 그렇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간이죠. 예.
그래서 결국 수성을 다스리게 되면 하나님의 영성을 회복하고 참단 하나님께 복종하는 길이다. 그래서 노자는 또 이 부분을 달리 또 이렇게 비슷하게 보기에 표시했어요.
그렇죠. 조복이라고 했죠.
아, 조복이라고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조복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일찍이 우리가 어, 탐진치의 수성을 다스려 하나님을 뜻을 쫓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보물을 어디에 쌓아야 됩니까?
예. 예. 그렇죠.
하늘나라에 쌓는 것이 바로 그렇죠.
하늘나라에 쌓아야 된다. 하늘나라에 쌓아야 된다.
바로 거듭소갈 싸움, 중적덕이라.
예. 거듭 소갈 싸움.
그렇죠.
그러니까 거듭이 이제 중, 싸움이 적, 그리고 소갈이 덕.
중, 중이고 싸, 적.
그래서 중적덕.
그렇습니다. 덕이라고 하죠.
음.
이것은 노자 오십오 장에서 함덕지후, 마음으로 소갈을 머금어서 두터워짐과 같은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십오 장. 예. 먹으면서 두터워진다. 예.
우리가 거듭 소갈을 쌓으면은 얼라로 손나게 되어서 이기지 못할 게 없는 거죠.
선하게 되죠. 없다.
네. 이긴다는 것은 상대 세계를 이제 초국한다는 거죠.
저걸 절대 세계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뭐 모든 이제 경기, 스포츠가
음. 뭐 이긴다.
다 월드컵도 이제 지나갔지만은 서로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잖아요.
예. 뭐 이기기 위해서, 그렇죠. 월드컵 뭐,
네. 사실은 자기를 이겨야지 상대를 이기고 남을 이기는 것이 아닌데 그 게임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매달리면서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외쳤던 그런 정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 세계를 넘어서면 우리가 절대 세계에 나타, 우리가 매일 번뇌, 고민 그런 것들을 음.
절대 세계야. 절대 세계를 하지.
하는 것이 마음인데 이 마음을 넘어서면 마음,
네.
마음이 되죠.
그렇죠.
네, 그렇듯이 상대 세계를 우리가 넘어서 절대 세계에 이르자는 것이죠.
예.
이것을 노자는 알 수 없는 맨 꼭대기, 막지기극이라고 한, 한 것입니다.
막지기극. 불교가 탄생한 인도에서도 바가바드 기타에서 하는 얘기도 있죠.
그렇습니다. 아주 귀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기타.
이 바가바드 기타에 나오는 말이 아주 상서로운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성경 말씀 아니 될 게 없다는 것이죠. 네.
네네, 한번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모든 욕망을 버리고 너와 나라는 생각조차 초월한 사람은 참으로 마음의 평정에 도달한다. 바로 이것이 브라흐마의 경지이다. 이 경지에 도달하면 다시는 미혹이 없으리라. 비록 죽는 순간이라도 이것을 깨닫는다면 그 사람은 완전한 니르바나에 들어가 영원한 평화를 누릴 것이다.
예, 니르바나에 들어가.
왜냐하면 그는 브라흐마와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 욕망을 버리고 너와 나라는 생각도 초월해버린 사람이 참으로 마음의 평정에 도달하고, 그게 브라흐마고, 브라흐마와 하나가 되면 니르바나로 들어가서 영원한 평화를 누린다.
생각을 초월하면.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인류가 우리가 유의해야 될, 새겨야 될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깊이 새겨들어야 됩니다.
네. 예.
네.
그리고 특히 이번에 그 나오는 얘기는 알 수 없는 맨꼭대기, 막지 기극인가요?
그렇습니다.
막지 기극이 하나님이다.
네. 그대로, 예.
절대세계다. 이 부분도 좀 더 구체적으로 하늘나라를 이야기하는 거죠.
절대 세계인 바로 하늘나라를 얘기하는 거죠.
막지 기극.
우리는 이제 없이 계시는 하느님이니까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잖아요.
예. 예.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그 신비의 향내는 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극, 극 할 때 극, 남극, 북극, 예, 천극 할 때 극이라는 것은 바로 극이라고 하든 우리 주기도문에 나라에 임합시고 나라라고 하든 또 노자가 어머니라고 하든 실체는 하나인 절대 존재, 절대 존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극, 극, 꼭대기, 예, 극, 이마없이고, 예, 예, 절대세계, 하늘나라, 하나님을 보지.
예. 그러니까 변화하는, 우리가 이게 계속 변하잖아요.
예,
변하는 상대 세계의 뿌리가 곧 변화하지 않는 하늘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부처님, 예수님, 노자처럼 궁극인 절대 존재자에게로 나아가야 한다는 게 다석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분들을 이렇게 떠받들고 음.
디심심,
우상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그분들 같은 마음에 이르자.
예,
그분들이 도달했던 진리의 세계에 우리도 같이 진리의 세계에 도달하자.
그렇죠.
그분들, 그렇죠.
절대세계는 변하지 않는 거죠.
그분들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분들과 같이 하나 되자라는 게 다석 사상입니다.
예, 하나 되자. 다석사상이죠. 그러니까 이 다석사상을 쭉 공부하다 보니까 음.
예,
우리 단군부터 내려온 천부경에도 만왕말래, 용변부동본,
그렇습니다. 예, 본심,
본심 본태양 악명, 그리고 인중천지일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세상 만물이 다 오고 가는 상대 세계로 왔다가 용변, 음?
인중, 음.
하지만 부동본이다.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 우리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예, 용변본.
부동인죠.
그래서 인간은 항상 천지를 마음속에 품고 하나로 살아가야만 인류가 평화와 구원을 얻는다.
그렇습니다.
이게 인류 경전의 공통, 특히 천부경에 나와 있는 그런 얘기고, 오늘 말씀해 주신 노자 도덕경 그리고 부처님 예수님의 말씀하고도 일맥상통하는 것.
네. 네. 같죠. 네.
다석 선생님이 이 결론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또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그 구체적인 말씀을 끝으로 오늘 풀이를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석 선생님은 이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원초적인 가장 높은 곳, 태초의 지고선에 닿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다. 이를 궁고고라 한다. 궁은 궁신한다는 말이다.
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이 우주 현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이다. 궁신지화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듬어 보면 일체가 변화하는 것임을 알게 된다.
되나니, 음, 된다.
일체가 변화해 가는 것이 하나님의 조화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네.
이렇게 다석님은 이제 궁신지화를 하면서 끊임없이 예, 하나님을 찾고 마침내 찾아서 하나님과 이제 하나가 된 지경까지, 구경각까지 이제 깨달으신 분이죠.
궁신지화로, 예. 끊임없이 찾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결국은 장생구시에 오래 살고 길이 살고 오래 볼 수 있는 도, 궁신치화의 길을 가야 된다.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다석 선생님의 궁신지화, 인류가 추구해야 될 성령의 길, 불성의 길, 그리고 도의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각각 제멋대로 살아가는 제나를 죽이고 얼의 나, 성령의 나, 불성의 나로 하늘나라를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이십 세기 한국이 낳은 위대한 영적 스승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